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신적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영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새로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아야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사오니 주님, 하늘 문을 열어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 마음에 있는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육신이 연약한 분들도 있습니다. 영혼이 약해진 분도 계십니다. 정신적으로 힘든 분들도 계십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는 광선을 아버지 하늘 높이 띄워주시사 아버지 한 주를 온전히 앙망하는 자들에게 치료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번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은좌교회 1차 온라인 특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 내 영혼이 하나님을 마주하는 시간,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저 하늘 높은 곳에, 까마득히 높은 곳에 어딘가에서 어딘가에 계시고 나는 저 밑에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1인이 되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마주하는 시간, 그게 바로 기도 시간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에 걸쳐서 은혜의 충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 새벽, 내일 새벽 두 번에 걸쳐서 기도의 충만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교회라는 개념으로 발전하게 되어지는데, 초대교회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오순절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의 결과로 태어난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120명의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던 자리, 바로 거기서부터 교회가 시작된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성도들의 기도로 가득 채워져야 되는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코로나19 아래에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 참 어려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전처럼 온라인이 아닌 과연 이곳 현장에서 150명 이상씩 모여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특별 새벽 기도를 또 할 수 있을까? 그 어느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다시는 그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게 뭐냐? 성도 하나하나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경건한 습관, 이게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다니엘이 머나먼 이국 땅에서도 시간을 정하여 하루에 3번씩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복음을 전하며 이곳저곳을 다니다가 어디서든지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셨던 것처럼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을 쏟아놓는 기도의 경건한 습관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지만 설교자로서 우리에게 이루어지길 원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습관이 이미 세워진 분들에게는 기도가 더욱 깊어지고 더욱 풍성해지고, 아직 기도의 습관이 세워지지 않은 분들에게는 아, 기도해야 되겠구나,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내 일상 가운데 반드시 기도하는 습관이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도가 무엇인지 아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실제로 기도하는 것, 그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느냐? 오늘 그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은혜의 방편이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 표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은혜의 방편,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통로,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 번에 걸쳐서 은혜에 대해서 함께 묵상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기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모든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쌓아놓으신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예비해 놓으셨지만 그냥 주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구하라고, 찾으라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받을 거라고, 찾을 거라고, 열릴 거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분명히 붙들고 올해도 기도의 충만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그런 면에서 기도의 목적은 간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간구. 수많은 제약과 한계를 가진 우리 인간이 도우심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는 행위, 그게 바로 기도인 것이지요. 헬라어로 기도라는 명사는 프로슈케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기도하다라는 동사는 프로슈코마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여기서 프로스라는 접두어는 누구를 향하여 나아가다, 찾아가다 이런 뜻이고, 유코마이라는 단어는 도움을 요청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프로슈코마이, 이것이 기도하다, 이 단어에서 영어 기도하다 프레이가 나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원어적인 의미만 놓고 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청하는 행위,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이 뭐뭐해 주옵소서, 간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게 기도의 본질입니다. 가끔 어떤 분들이 간구하는 기도를 무시하는 것처럼 말할 때가 있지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같이 한계가 많고 제약이 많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도움을 청하는 것, 이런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 이게 바로 기도의 핵심이고 기도의 본질이지요. 우리가 최근에도 함께 보았던 말씀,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이 기도에 대해서 아주 정확한 정의를 가르쳐 줍니다. 기도가 무엇이냐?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게 바로 기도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요. 인생의 수많은 한계와 제약과 부족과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도우심을 청하는 것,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의 방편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방편으로 하나님 놀라운 선물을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고 기도의 자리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찾는 것이지요. 구하라고 하셨으니 구하시기 바랍니다. 찾으라고 하셨으니 찾으시기 바라고, 두드리라고 하셨으니 열심히 힘을 다해서 열릴 때까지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그 어느 해보다도 올해가 또 어렵기에 더욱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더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는 기본적으로 간구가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부르짖으며 간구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간구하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교감하는 시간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에 대해서 절반만 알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가서 간구하는 것이다. 예, 맞습니다. 그게 기도의 본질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가 어떤 문제를 만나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때로는 작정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힘을 다해서 간구를 합니다. 그런데 간구가 기도의 본질은 맞지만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의 전부라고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간구를 날마다 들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시겠나. 내가 어떤 사람 만났는데 만날 때마다 하나에서 열까지 요구사항만 쫙 늘어놓고 그냥 가고, 다음 날도 만났는데 하나에서 열까지 자기가 원하는 것만 막 말하더니 또 그냥 가요. 그러면 저는 그 사람 더 이상은 안 만나고 싶을 것 같습니다. 기도는 일방적으로 우리의 요구사항을 하나님께 다 쏟아놓고 그냥 돌아오는 시간이 절대로 아닙니다. 만약 그게 기도의 전부라고 한다면 샤머니즘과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것이지요. 그저 내 소원을 가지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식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이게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 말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도 듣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다가 딱 멈춰서서 하나님, 저는 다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하나님께 기도로 내 마음을 아뢰어드릴 때 계속해서 하나님과 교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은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서 내 생각도 바꾸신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내 마음에 확신을 주고 위로를 주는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치유되기도 하고, 내 기도 제목이 바뀌는 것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에게 동시에 듣기를 원하신다는 것 성경 곳곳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의 영혼이 살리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나아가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들으라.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 그리하면 네 영혼이 살게 되리라. 기도는 분명히 간구하는 은혜의 방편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지요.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보여주리라. 내가 들려주리라. 기도를 하면 할수록 우리가 배우는 것은 기도는 절대로 내 요구사항을 일방적으로 정성을 담아서 말씀드리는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보여준 시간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저에게는 아무런 말씀도 해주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인지 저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요. 제 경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설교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제 설교의 대부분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설교에 관한 기도를 가장 많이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주로 강해 설교를 하기 때문에 본문을 차례차례 설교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설교하기에 좀 더 수월한 본문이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설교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구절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읽는 것조차도 너무나도 힘이 든 본문들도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난감하기도 하지요. 아, 이 본문으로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정말 고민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의 대부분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십시오. 영감을 주십시오. 행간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싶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동시에 열심히 주석도 보고 책도 보고 다른 설교자들은 어떻게 설교했는지 참고하기도 하고, 그런데 많은 경우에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구하고 또 구하면 책상 위에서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마다 얼마나 제 심령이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책상 위에서 아무리 애를 써도 깨닫지 못했던 것을 기도의 자리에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말 그대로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해 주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찰하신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 저는 이 표현이 너무 귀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 어두운 곳에서는 건물의 모양이 잘 보이지 않지만 일단 조명이 비춰지게 되었으면 건물의 모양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처럼 기도의 자리에서 그것을 경험합니다. 밝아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그 본문을 조명해 주셔요. 그래서 그 본문이 조금 더 분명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명확해지지요. 월요일 새벽부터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한 주간 내내 조금씩 조금씩 더 명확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일 설교가 먼저 일찍 끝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원고는 이미 다 완성되었지만 기도의 자리에서 그것을 가지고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게 되었으면 미처 묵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또 새록새록 더 쏟아지기도 합니다. 저는 그때마다 정말 경험합니다. 아, 하나님은 정말 말씀하시는구나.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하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깎아서 만든 우상처럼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이게 아니라 들으시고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근데 그것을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경험이 되어야 됩니다. 경험이. 이게 경험이 되어야지만 기도의 맛, 기도의 재미, 기도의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쏟아놓으면 절대로 기도의 깊은 곳까지 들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교통하기 시작하면 기도가 점점 점점 더 깊어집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씨름한다는 게 뭔지가 깨달아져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온몸의 땀을 다 흘리면서 그렇게 전심으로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시지요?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기도의 자리에서 나의 원을 계속해서 내어놓고 그대로 관철되길 원하는 나와 하나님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내게 넣어주려고 하시는 그 사이에 씨름이 벌어지는 것, 이게 벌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교통하기 시작하면 회개하기도 합니다. 깨닫기도 합니다. 결단하기도 합니다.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올 한 해 기도할 때 이렇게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해 주십시오. 내게 말씀하는 하나님을 기도자에서 꼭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마주하는 시간이지요.
내 소원을 쏟아놓는 시간만이 아니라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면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귀하다. 이 고백이 나오는 것이지요. 그리고 기도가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와 사귐, 이 귀한 경험이 우리 모두에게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생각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을 언제나 응답으로 주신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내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언제나 허락해 주시지요. 기도와 관련해서 참 귀한 구절인데 오늘 보면 바로 앞에 나오는 마태복음 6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찾아볼까요? 6장 8절. 마태복음 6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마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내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내게 있어야 될 것을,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계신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내게 있어야 될 것, 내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뭐하러 기도하지? 이런 생각이 들지요. 내가 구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 어차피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을 주시는데 왜 내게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나에게 필요한 것을 내가 더 잘 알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더 잘 아시겠습니까? 이게 묘한 거예요. 나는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그걸 구했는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다 들으시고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것이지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녀가 원한다고 해서 다 그대로 줄 수 없습니다. 부모가 볼 때 그것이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그것을 주는 것이지 필요하지 않은 것은 떼를 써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놓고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언제나 주시지요. 그러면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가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뭐가 내게 진짜 필요한 것인지 그걸 기도의자에서 깨닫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보실 때 나에게 뭐가 꼭 필요한지 그걸 기도의 자리에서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소중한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직장에서 좋은 제안을 받았어요. 두 배 연봉을 주겠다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 제안을 받아놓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틀림없습니다. 그 직장으로 가게 되겠지요. 그런데 기도를 시작하면 때론 하나님이 그 선택의 결과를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그 가운데 얼마나 영적으로 큰 위험이 있는지, 어떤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마음을 알게 해주시고, 그래도 내가 원하는 대로 계속해서 고집을 피우면 하나님께 내 마음을 계속해서 불편하게 만드십니다. 불편하게. 여러분, 우리 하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때는 많이 아쉽다 할지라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언제나 맞으셨지요. 내가 처음부터 그걸 구해야 했어요. 그런데 그걸 아직 알 수 없었지만 기도의 자리에서 어느 순간부터 그걸 깨닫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작정하여 기도하여 쭉 갔을 때, 40일을 작정하여 쭉 갔을 때, 금식하며 3일을 작정하여 쭉 갔을 때, 그때 내가 원하는 것이 딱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아니요, 많은 경우에는 아, 하나님께서 이걸 구하라고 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게 하는 시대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주실 텐데 왜 기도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게 되어지고 내 마음을 교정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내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지 못하면 기도하면서도 불평이 가득합니다. 왜 응답해 주지 않으시냐고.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내 심령을 조명해 주시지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들인지, 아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은 것들을 내게 예비해 놓고 계시는지 그것을 밝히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또 힘을 얻어서 기도자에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모두에게 기도의 충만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충만이 무슨 뜻이겠어요? 전 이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충분한 기도, 충분한 기도. 코로나19로 모이기 힘든 이때에 모든 성도들에게 기도하는 경건한 습관이 생기기를 정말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은혜의 방편인 기도를 마음껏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것만 쏟아놓지 마시고 기도하는 중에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도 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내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것이지요. 더 친밀한 교제 속으로 쑥쑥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불이 꺼지면 우리가 또 기도의 자리로 쑥 하고 들어갈 터인데 하나님을 마주하십시오.
하나님이 마치 내 눈앞에서 내 얘기를 다 듣고 계시는 것처럼 내 마음으로 온전히 내어놓으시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기울이면서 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 그것을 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을 안 하실 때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쓱 하고 내 손을 잡아주실 때도 있습니다. 어깨를 툭툭 치시면서 힘내라고 그렇게 약간 얼굴로 바라보실 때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마주하는 것이지요. 무엇보다도 기도의 자리에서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뭘 주기를 원하시는지 분별하고 교정해 가면서 더 깊은 기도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 내어놓으며 나의 한계와 제약들, 부족함과 연약함을 내어놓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수많은 간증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보여주옵소서. 내 어그러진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고쳐주시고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기도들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면서 참 즐거운 기도 생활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